네. 아, 그래, 이거 좋아. 어.
안녕하십니까. 예, 나마스테. 저는 산악인 엄홍길입니다. 제가 어떤 후배의 시신을 수습하러 갈 과정에 이것은 뭐 세계 등반사의 전무후무한 일이었고, 또 제가 어떤 무엇을 바라고 한 것도 아니고, 후배와의 약속, 제가 꼭 시신을 수습하겠다, 너를 거두겠다라는 제 스스로 약속을 했기 때문에 제가 그것을 실천에 옮기기 위해서 가서 그것을 제가 했던 겁니다. 그런 것이 이제 영화가 된 겁니다. 예. 근데 하여튼 영화가 참 제가 6번이나 봤는데 볼 때마다 너무나 참 저는 특히 제가 장본인으로서 너무나 하여튼 잘 만들었다, 참 감동적이다. 예. 그래서 배우들이고 모든 스태프들이고 감독님부터 해가지고 너무나 고생들 많으셨겠구나라는 생각을 많이 하면서 참 감동 있게 보고 됐습니다. 예. 박창식 의원님요, 제가 곁에서 이렇게 오랫동안 이렇게 지켜보고 있는데, 참 이렇게 뭔가 이렇게 생각을 하면 그것을 행동으로 옮기시면서 그걸 실천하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하고 굉장히 꼭 이뤄내고 마는 상당히 집념이 상당히 강한 것 같아요. 그런 면이 꼭 저랑 제가 히말라야 8000m 그 심자를 도전하기 위해서 뭐 끊임없이 실패를 경험하면서 좌절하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도전했던 그런 것 같은 상당히 집념이 강하시고, 또 한편으로 굉장히 참 정도 많으시고 참 소탈하시고 너무나 참 따뜻하시고 인간미가 넘치시는 분인 것 같습니다. 뭐 최근 제가 히말라야라는 영화를 보고서 그 포스터를 제가 이렇게 반을 정해서 황정음 씨 얼굴하고 제 얼굴을 이렇게 반반씩 해가지고 이렇게 찍어서 이렇게 SNS에 이렇게 올린 적이 있는 것 같은데, 이런 작은 콘텐츠를 통해서 이런 것들이 많이 좀 막 퍼져서 유행이 되고, 또 젊은 세대들에게 특히 이런 것들이 이제 많이 작용을 했던 것 같아요. 유행이 되면서 작용을 했던 것 같아요. 이처럼 문화융성이라는 것은 거창한, 막연한 이런 것이 아니고 국민들 스스로가 그냥 만들어가는 것이 아닌가. 예. 그런 것을 다시 SNS를 게시하는 것처럼 대중들 스스로가 참여하고 실생활에서 실현해 나가는 것이 아닌가. 예.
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뭐 어려운 게 아니라는 거죠. 예. 어떻든 문화를 사랑하는 마음, 그런 마음만 갖고 있으면 그 자체도 자기가 그걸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그것을 사랑하는 부분을 자기가 표출하는 거, 알리는 거, 어느 부분이든 간에, 예, 그런 거 자체가 뭐 다 문화 형성을 발전시키는 어떤 그런 부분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문화 발전을 위해서, 예, 또 방송 일을 오랫동안 하셨으니까, 예, 대한민국의 아름다운 어떤 역사, 문화 이런 것들을 세상에 많이 알릴 수 있는, 예, 홍보할 수 있는 그런 역할을 많이 해주셨, 그런 일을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고, 또 더군다나 가장 중요한 지역구인 구리시의 발전을 위해서 구리시 모든 시민들이 바라는 열망하는 모든 일들을 잘 이렇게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예. 구리시의 행복한, 너무나 즐거운, 또 시원한, 또 따뜻한 바람이 불어옵니다. 그 바람을 몰고 나타난 우리 박창식 의원님 도전 화이팅입니다.